자, 안녕하세요. 메하 메론소다TV의 메론소다인데요. 오늘은 메이크업 뷰티라는 화장하는 힐링 게임인가? 이게 잘 모르겠는데 일단 게임을 해볼 거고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시작! 오케이. 오, 뭐야. 난 널 좋아해. 너 같은 뚱보가 나한테 어울린다고 생각해. 아, 이렇게 각자마다 스토리가 있어가지고, 이게, 다이어트 하네. 차여가지고. 이게 지금 얘네들을 도와주는 게임인가봐요. 도와주기. 여러분, 오늘도 녹음하는 거라서 살짝 delay 있습니다. 양해해주세요. 우와, 잠깐만. 이거 너무 징그러운 거 아닙니까? 우와, 잠깐만. 첫 단계부터 뭔가 만만치가 않은데. 잠깐만, 이거 고름 짜는 거지? 아니, 근데 이거 갈수록 예뻐지는 그런 게임이겠죠? 네. 그런 게임이겠죠? 네, 당연하겠죠? 메이크업 그거 게임인데, 그래도 예뻐져야지. 크림 짜주고. 아니, 근데 나는 솔직히 이런 거 하는데 그게 없거든. 재능이 없거든, 꾸미는 거에. 근데, 어떻게 하게 됐네. 아, 방금 이거 흐름 끊긴 거는 자꾸 광고 나와서 내가 살짝 삭제한 거야. 자꾸 검은 화면 나오는 거 이해해줘. 오케이. 그러면 여기 이거 크림 짜는 거네. 우와, 잠깐만. 근데 눈 깜짝할 사이에 우와, 되게 깨끗해지는데? 우와, 잠깐만. 우와, 대박. 헐, 진짜 이거는 근데 진짜로 이건 살짝 광기인데? 이건 뭐지? 쉐딩 하는 건가? 이렇게 다이아도 얻어주고, 그 다음에는 아이섀도우네. 근데 나는 아이섀도우 별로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꼭 해야 되는 거라서. 근데 다른 건 다 광고 <laughs> 봐야 돼, 심지어. 아니, 그냥 할 수 있는 게 한 개밖에 없고 다 광고 봐야 되네. 자, 이거는 속눈썹 칠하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예쁘게 좀 해보자. 됐다. 한쪽은 예쁘게 했으면 됐으니까 여기는 그냥 막 해, 막 하고. 근데 생각보다 얼굴 되게 예뻐졌는데? 이거는 뭐지? 이것도 아이섀도우인가? 아, 이거는 그거다. 애교살 수술하는 건가? 그거 같은데. 근데 되게 예쁜데? 나는 애교살 원래 하는 거 별로 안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이쪽에서는 의외로 예쁘네. 이거 눈썹도 칠해주고요. 눈썹 칠하니까 근데 뭔가 확실히 좀 달라 보이지 않아? 아니, 눈썹 칠하기 전까지 완전 꼬질꼬질했을 때는 되게 와 진짜 거진가? 이런 생각 들 수도 있거든? 근데 지금은 진짜 완전 예뻐졌어. 아니, 근데 이것도 예쁜데 대체 다음에 얼마나 더 예뻐지려고 이러는 거야. 아, 근데 이거 속눈썹 하는 거 좀 아플 텐데 괜찮을까? 오케이, 속눈썹도 다 했다. 그러면 이제 이거 렌즈인가? 아니, 근데 솔직히 이거 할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어서. 우와, 잠깐만, 렌즈 겁나 이쁜데? 아니, 님들은 잠깐만, 이거 렌즈 너무 예쁘다. 우와, 잠시만. 이거는 코 같은 거, 코 윤기 보이게 하려고 뭔가 칠하는 것 같다. 그 다음은, 아, 이거 제일 빠지면 안 되는 이거 볼터치인데. 와, 볼터치 너무 이쁘다, 님들아. 잠깐만. 아니, 이거는 립스틱인가? 아, 여기 뜨네. 아, 근데 다 이게 광고가 안 되는데. 잠깐만, 왜 이거 다 칠한 것 같은데 왜 밑에 칠하라고 안 뜨지? 왜 안 뜰까? 왜 안 뜰까요? 잠깐만. 왜 안 되지? 아니, 근데 이 와중에 눈이 자꾸 립스틱 따라가는 거 진짜 너무 웃긴데? 아니, 왜 안 되냐고. 됐다, 됐다, 됐다. 아니, 근데 이거 입술 반짝거리는 거 진짜 대박이다. 립스틱도 했고. 우와, 잠깐만. 머리 안 나고? 우와, 잠시만. 아, 이거는 잘못 클릭한 거고. 아니, 이거 머리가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난 다음 거. 아, 근데 옷이, 잠깐만. 옷이 왜 이런 비니 같은 것밖에 없지? 아, 이거는 그래도 두 개는 있네. 근데 이 리본보다는 핀이 더 예쁜 듯?
이거 귀걸이도 해주고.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진짜 못 알아보겠는데? 아니, 근데 다른 귀걸이 할 수 있는 게 없네. 아쉽다. 이거는 목걸이인가 보다. 네, 목걸이도 해주고, 이거는 뭐지? 페이스 페인팅 같은 건데 이거 별로 안 예쁘니까 안 해줄게. 사진 찍어서 이거 인스타에 <laughs> 올리는 건데? 잠깐만. 아, 야, 고백했네. 이렇게. 아는 척하지 말래, 어떡해. 아까 광고 나온 거는 잘못한 거니까 좀 이해 좀 해줘. 일단 다이아도 받고. 그러면 이제 다음 친구로 넘어가는 건가? 되게 친구들이 많네요. 우와. 잠깐만. 심지어 미국 이름 <laughs> 친구도 있는 거 뭐야? 아, 이렇게 나중에 다 도와줘야 되는구나. 일단 윤소진 이 사람부터 도와주고 스토리 보고 올게. 자, 오, 잠깐만. <laughs> 이거 원숭이 아니야? 잠깐만요. 이거 안구보호 해야 될 것 같은데 안구보호 하면 제가 이거 게임 하는 모습 볼 수가 없으니까. 와, 잠깐만. 이거 앞에 경고문 붙여야겠다. 잠깐만. 우와, 잠깐만. 아니, 이건 좀 심했는데? 일단 그 스토리 보고 왔는데 이거는 그 뭔가 남자친구가 배신하는 그런 내용이더라고. 일단 자세히는 나중에 알려주도록 하고. <laughs> 나 왜 이렇게 자꾸 말을 더듬지? 이거는 코팩하는 거네. 방금 전에 코털도 자르고. 아, delay 때문에 너무 힘든데? 잠깐만. 그다음에 이거 코털 완성했고, 그다음에 이거는 로션 짜는 거네. 로션도 짜주고. 아니, 근데 delay가 좀 심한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일단 손으로? 아니, 근데 이거 잠깐만, 이거 누구 손이지? 어이씨, 잠깐만. 일단 물 뿌려. 수건 닦아. 수건 닦고 그다음에 이거는 버블 세안이라고 하네. 이거는 팩이네, 팩. 팩도 해주고 떼면 됐고, 그다음에 이제 깨끗해질 차례인 것 같은데 이제 깨끗해지나? 우와, 깨끗해진다, 깨끗해진다. 나 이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 그 다음에 이건 또 쉐딩이겠지? 쉐딩 해주고 그 다음에 아이고, 광고 나왔어.
그러면 이제 쉐딩도 완료했고 여기 아이섀도우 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는데 이거 아니 근데 내 기준에서 말하는 거지 말고 내 기준에서 색깔이 좀 이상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시키니까 해야 되겠지? 나 시키는 대로 잘하는 편이거든? 자, 그렇게 아이섀도우까지 마무리 해줬고 이제 속눈썹 칠하네. 속눈썹도 칠해줬고요. 네, 속눈썹 이렇게. 근데 나는 속눈썹 하는 거는 근데 난 너무 많이 하는 건 또 싫은 것 같아요. 이거는 그거겠지, 애교살. 애교살을 예쁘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눈에다가 뿌렸다가 이렇게 했다가 아 진짜 광고. 애교살 완성. 다이아 얻었다가 그 다음에 이거는 뭐지? 아 이건 눈썹 칠하는 거. 눈썹도 칠했다가 여기도 예쁘게 이렇게 스무스하게 칠해주고. 자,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그나마 갖췄거든? 이제 형태를 갖췄어. 이제 마무리 작업만 해주면 되는 상황인데, 속눈썹 이거 하니까 되게 예쁘네요. 아, 근데 이거 코 조금만 더 오똑하게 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대망의 렌즈네. 와, 렌즈 너무 예쁘지 않아요?
Circle around.
잠깐만, 이거 눈, 이거 너무 예쁘게 빛나는 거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해주고, 광고와 진짜. 아니, 이거 지금 광고, 이제 드디어 코 오똑하게 하는 시간이네. 너무 예쁘고, 지금 제가 자꾸 광고 나올 때마다 뭐라 뭐라 욕하고 있는데, 아, 진짜 지금 계속 이러고 있는데, 진짜 제가 이거 하면서 광고를 지금 한 8번은 본 것 같거든요. 볼터치 일단 너무 예쁘고, 광고 안 나올 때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광고 한 지금 10번 본 것 같아. 립스틱도 발라발라 발라줍시다. 우와, 너무 반짝거리는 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제 머리나 이런 것만 해주면 돼. 드디어 대망의 머리. 우와, 잠깐만, 머리 너무 예쁘지 않아? 아니, 잠시만. 아니, 그 광고 보고 살 수 있는 것들보다 이게 더 예쁜데? 잠깐만, 근데 이거 복장 또 왜 비키니 같은 거냐고. 이거는? 아, 이런 거네. 이건 괜찮으니까 끼고. 꾸미자, 꾸미자. 이렇게 목걸이까지 해주고, 이거는 페이스 페인팅, 이거는 그냥 안 하고, 안 예쁘니까 별로.
그 다음에 이거 해주면, 와, 이거 인스타에 올리고, 인스타에 올리는 건 필수인가? 일단 스토리 그냥 넘어갈게요. 아니, 또 광고 나와. 오케이, 그러면 이제 끝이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메이크업 꾸미기 게임을 해봤는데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로 반모 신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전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 안녕.